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어, 뵙습니다. 어, 중고등부 그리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께 어, 오랜만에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꽤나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같이 나누지도 못하고 또한 함께 교제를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말씀을 오늘부터 조금씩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삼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왜 우리는 말씀을 읽어야 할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여기 있는 성경을 읽고 또 읽고 왜 보아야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읽지 않고 이 성경을 읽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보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어야 하고 말씀을 보아야 하며 성경책을 열심히, 어, 여기 좀 많이 있네요. 열심히 읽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말씀을 읽어야 할까요? 우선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이 말씀이 이 안에 있는, 어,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곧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사랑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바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고 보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같이 못 드리고 함께 만나서 밤모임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황 아닙니까? 또한, 어, 전도사님의 말씀을, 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긴밀한 하나님, 그리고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보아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 만나지 못하였을 때 우리에게 어떠한 부작용이 있을까요? 우리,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믿음을 얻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믿음을 얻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무엇을 통해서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얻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을 우리가 읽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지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죠? 믿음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없다, 그리고 믿음이 상실되었을 때 우리의 구원 역시도 위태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앞서 말했지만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같이 못 드리는 상황 속에서 말씀을 못 듣고 밥 모임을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직접 이 성경을 펴서 읽어야 됩니다. 읽고 또 읽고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믿음이 생기고 우리의 믿음이 유지되고 우리가 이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또 어떻게 되어 있나요? 우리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믿음은 들으면서 무엇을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생깁니다. 믿음은 결코 말씀이 아니고는 결코 생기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직접 펴서 성경을 볼 때 우리의 믿음이 유지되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생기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